아, 오해가 있습니다. 오해가 있어요. 잠깐. 뭔가 좀 제 시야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오해가 있어요. 맨날 시선이, 아니 가슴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. 아니 그게 아니라 살짝 위로? 아, 바로 가슴 보시네. 아니에요. 지금 가슴 봐볼게요. 핫! 되네. 얼굴!
왜 가슴 볼 때만 정확한 것 같죠?
아니 왜 가슴으로 나오지?
라는 나쁜 말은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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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얼굴! 눈! 이상하네. 왜 가슴이지 계속? 어랍쇼? 아니 잠깐만요. 아, 오해가 있습니다 진짜. 그렇게 막 노골적이지 않아요 저는.
나가 찌쭈 정도면 정확하게 보고 싶긴 하지. 이응 니은.
아니, 아니 <laughs> 그게 아니라 아니 0점 탓이에요 이거. 저 지금 얼굴 보고 있거든요? 핫! 됐다 됐다. 아, 이렇게? 아, 머리를 고정시켜. 알았어, 알았어. 머리를 고정시키면 돼.
얼굴 보라 하는데 자꾸 가슴 보는 거 보면 나가는 케르베로스가 맞다.
<laughs> 아니에요.
여러분 인식 보류라는 거짓말로 덮는 거잖아요.
인식 오류예요.
눈치 좀.
진짜예요. 나 억울합니다.
Hmm.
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. 어쨌든. 오! 아니에요. 그 오해가 있습니다. 아, 나랑 닮았네. 지금 약간 패션이. 그치? 아, 패션이 나랑 닮았어. 그치, 그치. <laughs> 오해가 있어요?
처음에 얼굴 근처도 안 까고 가슴 배 허벅지 순으로 시선 지나가는 거 봐.
아니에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오해가 있습니다. <laughs> 아니 근데 약간 오른쪽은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, 내가 지금 어딜 보는 것처럼 나오는 거야.
오해가 있다는 말이죠? 잘 알겠습니다.
진짜 나 진짜 이거 오해예요.
요나는 여자를 볼 때 가슴 배 허벅지 순으로 보는구나.
아니야. <laughs> 아, 진짜 그렇게 나와? 정말? 아니, 이거 거짓말이야. 그럴 리가 없어. 다 이해합니다.
오늘 실시간 요평 개박살나는 중.
아이, 억울합니다. 아니, 곤충 보듯이 보시는 애는 뭐야.
A few moments later.
확실히 위치 거기긴 했어. 아니에요. 아, 다시 한번 캘리를 해볼까요? 잠깐만요.
자꾸 음부 보세요. 그걸 왜 봐?
아니에요. 저 오해가 있어요 진짜. 나 진짜 나 완전 억울해. 저 왼쪽이요. <laughs> 저 왼쪽이요.
가슴부터 보고 있어. 아니야. 얼굴 보고 있죠. 지금 이 얼굴이죠. 어때? 얼굴 근처야 지금. 가슴 배 다리 아닙니다. 가슴 오른쪽이 아 얼굴 보고 있었어요 진짜.
아까부터 요나 시선 가슴에서 배로 쓱 내려가고 허벅지까지 간 다음 얼굴감.
저 억울합니다.
마르차나 컷신 기가 막힌 건 또 어떻게 알고 이응이에.
<laughs> 저 억울합니다. 아 진짜 억울합니다. 아니 근데 오른쪽이 너무 어리잖아요.
가슴 골반 허벅지는 좋은데 거시기는 좀.
아니 아니 진짜. 아 오른쪽이 너무 어리잖아. 그쵸? 그러니까 나는 왼쪽. 그래서 좀 성숙한 언니가 좋다.
요나는 저렇게 스캔하구나. 요나 위 여자임.
아니야.